뭐 한 거야? <laughs> 뚝뚝뚝뚝. 또 꼈어? 아, 진짜.
엄마 저기 봐봐. 다 했어.
다 했어. <laughs> 오, 이제 막네. <laughs> 따단 따.
어, 저기 저기잖아.
<laughs>
하세요.
빨리 하세요.
너무 느리다.
너무 느리다.
응애하지 말고.
응애. 응애.
아.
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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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<laughs> 둥글게 둥글게 근데. <laughs>
뭐라는 거야?
잠만중간.
아!
안녕하세요.
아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침부터
잘한다.
<laughs> 버티기야?
오, 힘세.
<laughs> 무게 장착했네.
또 말했네.
아우 더워.
<laughs> 땀띠 나겠다. 땀띠 나겠어.
아,
아빠 아니야. 올려줘. 올려줘.
아 무슨? 아파 아파. 아 왜? 안 봐요? 뭔데?
올려줘.
어?
올려달라고.
올려달라고?
아.
아, 아이.
음.
땀! 어, 땀! 어, 땀이 너무 많아. 맹수는 안 돼. 망아지라서 안 되겠다.
진짜 다 다 깨물어 버릴까?
아유.
거꾸로!
거꾸로. 거꾸로. 거꾸로 왜?
아니!
거꾸로 해달라 그래. 거꾸로 했잖아.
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믿음.
그냥 웃고 있는데?
너 또! 또! 아빠한테 또! 엄마 보여줘.
왜? 어, 나 왜?
그대로 그대로.
아니, 근데 웃고 있는데? <laughs> 너무 해맑고 웃고 있는데?
어? 그러면 안 돼.
어, 봐봐, 해맑고 웃고 있는데?
어허!
<laughs>
눈 똑바로 떠.
뭐야? 뭐야?
이거 하지 마. 웃으면서 이거 하지 마. 눈웃음 이거 하지 마.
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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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아유 힘들어.
내가 살려줄게.
아유 힘들어. 아유 힘들어. 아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도와주려고 하지 말고.
아이고.
올라다니는 거야. 올라다니는 거.
끝났지용. 어.
알짜랐어.
끝났어. 힘들어.
오, 좋은데? 에. 늘어나잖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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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가볍다고?
어, 신나지?
<laughs>